자, 그럼 먼저 오늘 경기 엠브이피가 되셨는데요. 소감 한 말씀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남아주셔서 응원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네, 하나하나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타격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오셨어요. 비결이 뭔지 어, 사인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런 거 많이 궁금해합니다. 과연 비결은 무엇인가?
어, 큰 비결은 없는 것 같고요. 항상, 항상 출루하려고 노력하는 게 좋은 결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역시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거 우리 김성훈 선수가 또 한번 알려줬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오늘 경기로 해서 네, 한 경기 최다 득점을 하셨, 타점을 하셨어요. 어? 어? 그래, 타점 했잖아. 기파세요, 기에 그거 뽑지 말고. 네. 네, 최다 타점인데 기분이 어떠신지 네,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알고 아시죠? 알고 계셨죠, 오늘?
네, 알고.
아, 마지막 타석에서 만루였습니다. 노렸습니까?
네, 노리고 쳤습니다.
아, 그 아까 전에 어떤 분이 질문하셨는데 어떤 구위를 노리고 들어갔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왜 궁금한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어떤 구위를, 구종을 노리고 들어가셨나요?
직구 하나 보고 들어갔습니다.
어, 네. 뭐든지 하나만 잘하면 된다라는 걸 또 우리 김성훈 선수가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우리 아버님, 네, 질문 하실래요? 네, 아, 올라오지 마시고, 네. 아, 아, 일로 오세요. 네, 일로 오세요. 네. 네, 네, 일로 오세요. 네. 아, 천천히. 아, 네, 천천히. 자, 자, 이 경호 좀 잘 부탁해주세요. 네. 자, 여기서, 네. 어이구, 네. 말 안 들으면 내려갑니다. 자, 우리 김성훈 선수에게, 네, 직접 목소리로 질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일단 내가 먼저 들어보고 싶은데.
어, 이승민인데, 뭐 마지막 뭐 잘 치는 것 같더라. 음, 타격 잘할 때, 어, 뭐 내일 뛰는 대로 할 수 있겠지?
네, 술이 죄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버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이게 뭐 하는 걸까요? 네. 자, 그럼, 네. 가세요. 네. 가라. 네. 어, 이승엽 선수 성대모사를 본인이 한 것 같은데, 솔직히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자, 그래서 자, 마지막으로 우리 김성훈 선수의 친필 사인 부탁드리는 시간 하겠습니다.